네, 집사님.
목사님 안녕하셨어요?
예, 안녕하십니까.
어 인제 예.
십자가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
아이고 그 감사합니다.
우리 원로 장로님도 너무 잘 보인대.
네네. 아 그래요. 예. 등 중에서는 뭐 지 가장 밝은 등에다가 이제 무색판을 썼으니까 아유 너무 감사하네요.
아, 안녕하세요. 네네. 네네. <laughs> 네네.
목사님 한번 폭우가 왔다 갔나요?
아니요.
음.
조그만 비.
쪼끔 비 그 어쨌든 비는 안 샜죠 아직?
예, 안 됐습니다.
음.
예, 걱정되셨어요?
<laughs> 그게 지금 그 목사님 말씀대로
어, 어, 네. 안 세게, 아,
그게 이제 평 평평하게 평평하게 되기는 됐는데 그러니까 목사님이 기울어지게 해 달라고 했는데 거기 평평하게 해 버렸잖아요.
네네네. 어,
예 그러고 보니까 목사님 그때 올라왔을 때도 평평하니까 가운데가 약간 주저앉았을 거 아닙니까? 그때도 그걸 우리가 확인했잖아요.
음,
그러니까 가운데가 주저앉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지금 파이프를 이 센 이 이 센티짜리 했는데 이 센티보다 넘어버리면 이게 넘 그 파이프를 넘어갈 거라고 생각됐거든요.
네네네.
그러니까 만약에
아, 그렇게, 안, 안 새겠죠. 걱정하지 마세요.
네 만약에 그럼 만약에 새 샌다고 하면은 '파이프를 하나를 제가 더 대면은 된다.'
아, 세, 세, 세면은 연락드릴게요. 예, 예.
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예, 예.
<laughs> 참 아 끝까지 걱정해야 되네.
아이, 걱정하지 마시고,
예. 본당 멋 지금 본 본당 목사님 멋있겠어요. 그죠?
멋있습니다.
사진 한번 찍어서 보내줘 보세요.
예, 알았어요. 오늘 저기, 우리 입당 예배 드리거든요.
아 오늘.
네네.
아유 축하드려요 목사님.
<laughs> 이, 이, 그 사람들 꽉 찼을 때, 어, 사진 한번 찍어 보내, 보내드릴게요.
예. 예. 네. 아유 참 축하드리고 참 너무 감사하네요.
네.
그래요.
고마, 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
집사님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해요.
예. 아니에요. 아이 아이 그럼요. 이렇게 잘 해 드리려고 노력해야죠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 목사님. 예.
네.
세요.
아유 예 목사님 그동안 안녕하셨어요?
아, 예, 선생님. <laughs> 예, 잘 지내셨죠?
<laughs> 예.
예, 예.
제가 일한 교회죠. 제가 일을 한 교회. 예.
아, 예, 맞습니다. 예, 여기 지난번 십자가 외부 엘이디 저희 교회 해주셨는데 잘 쓰고 있고요.
예예예. 네.
예.
네네.
근데 이제 문제가 <laughs> 생겼어요.
네네네.
한전에서 이 앞에 도로에 있는 변압기 전압이 접지 불량으로 튀어가지고 엊그제 교회 뭐 이 가전제품들도 피해를 본 게 좀 이만저만 아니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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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 예를 들어 뭐 프린터도 그냥 갑자기 먹통이 되고 인터넷 그 와이파이 기기도 다 먹통이 되고 뒤에 뭐 교회 본가 저기 됐는데 십자가도 지금 예.
네. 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십자가는 그러니까 먹통이 된 거 어 다른 기계하고는 달리 십자가는 뭐 에스엠피에스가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엠피에스만 갈면은 아마 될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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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래요?
네.
어 그래서 일단 단전이 오늘 방문을 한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보고 만약에 본인들 과실이 인정이 되면 그런 게 이제 보상이
네네. 네.
집사님.
아, 예, 목사님, 제가 다른 전화 받느라고, 예.
네. 아 예.
예.
아니 불이 또 다 들어와 있네요.
어, 어떻게 불이 다 들어왔어요?
그게 어
예. 타이머 문제구나.
타이머 같아요. 그래서 난 금 못 알아듣겠어요.
그, 만약에 사모님께서 그 센스가 있으시다면, 사실은 디지털은 이거저거 눌러보시면 배워요.
음. 예예.
한 시간이면 배워요. <laughs> 근데 제가,
아 그래요? 일단 그러면 내가 사진을 찍어서 이제 오 오 오늘하고 내일은 주일이니까 지나서 내가 찍어 가지고 집사람 보내드리면은 집사람하고 우리 저 집사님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상의를 해가 이렇게 좀 가르쳐 주세요.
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네. 근데 사진을 찍을 때 그 찍는 즉시로 보내주셔야 돼요.
예.
왜냐면 현재 시간하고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.
어 어. 아 그렇구나.
그러면 아예, 아예 월요일날 찍어주세요.
그래요, 집사님. 네네.
예, 그러시고, 자, 계좌 좀 가르쳐 주시면 제가 저 돌려드릴게요.
그 네. 아이고 뭘 또 그 <laughs> 어.
아니, 말, 그건 아니죠. 예, 저, 계좌를 보내주시면, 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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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아 어차피 집사님 나중에 또 하면 또 그렇게 하면 되는데.
그, 저, 십만 원 보내주셨죠, 저한테.
예.
예, 그거는 이제 저 보내, 돌려드릴 테니까요.
아이고 주여.
예, 아니, 그거는, 그거는 이제 취소가 될까봐 이제 그렇게 하는 거지.
<laughs> 어 어.
예, 제가 뭐, 일반인, 일반인,
아이 나는 안 그래도 되는데. 근데 어차피 고 고장 나면 인제 집사님이 와서 해 줘야 돼요.
<laughs> 그건 언제 해야 될지 모르 일단은 돌려드릴게요.
어. 아니 근데 그게 이제 엘이디도 그게 수명이 있잖아요.
예. 아, 자, 그럼 목사님, 그걸 그때 가서 해드릴 테니까, 저 계좌 좀 보내주세요.
예. 어. 아.
사진하고.
<laughs> 네. <laughs> 아이고.
네네네네.
그래 알겠습니다. 지금 내가 저 월요일 오 월요 주일날 하고 오 오늘은 내가 좀 시간
와이어를 내릴 생각이에요.
그 사다리차 불러가지고 와이어를 내리고,
아, 그러니까 그거 장, 이번, 이번 공사는 그 장비로 작업을 해야 되고, 그리고 나중을 생각해서 이제 관, 이제 수명이 다 되거나 고장이 나, 혹시 나게 되면은 누군가 올라가야 되는데 또 장비를 부를 수가 없잖아요.
음, 예, 예, 그렇지.
그러니까 십자가 머리에서 스텐 와이어를 뒤로 내려놓으면 됩니다.
예, 예, 예,
내려놓고 그 기울어진 삼각형 지붕 있지요?
예.
거기가 제가 거기에는 짧은 사다리를 설치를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.
올라가서 이- 이번에, 예,
그렇죠. 그리고 짧은 사다리를 하고 벽체 건물 벽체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
예, 예. 벽체는 이제 못 하신다. 그러면 뭘로 그 그 올라가시, 그 후에 에이에스 할 때 뭐 어떻게 올라가실라고?
그러니까 그 와이어를 해 놓으면은 와이어를 타고 그 삼각형 예.
예, 음, 거기까지. 예.
사 어 삼각 그 십자가까지 갈 수 있어요.
지붕, 예, 십자가 지붕까지 와이어로 올라가고, 시,
지붕까지도 아니고요. 십자가 등 뒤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 십자가 등 뒤에 올라간다고 해도 대롱대롱 매달려서 작업하는 거는 좀 어렵기 때문에 그 기울어진 바닥에 사다리가 인제 기초 역할을 하는 거예요.
예, 예, 그렇지.
사람이 발을 디딜 수가 있다는 얘기죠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예, 어, 아니, 무슨 말인지, 예,
그럼 발을 디딜 수 있으면 네 예. 발을 디딜 수 있으면은 힘을 받고 이제 구멍을 뚫어도 뚫을 수 있고 뭐 설치를 해도 사 손 손을 이렇게 하더라도 사람이 매달려서 이렇게 손을 쓰는 것보다는 그 서는 게 낫거든요.
음, 음, 어, 맞죠. 어, 음, 알았어요.
음. 그렇게 해 예예. 그래서 지금 사실은 어쨌든 사다리든 기초든 그 위에는 발판 형식으로 뭐든지 해 놔야 돼요.
예, 예, 맞습니다.
그렇게 하고 지금 와이어 스텐 와이어, 스텐 와이어를 걸어 놓으면 어 스텐 와이어는 뭐 녹이 슬지도 않고 어 문제가 없어요.
음, 네. 아, 그렇지.
그래서 고 스 와이어 하나만 인제 보일 수 있어요.
예.
예. 근데 와이어 하나는 뭐 그렇게 해
그, 그, 어쨌든, 이제 그 공사하시려면, 그 종탑 지붕, 이제 뭐, 일반 교회 지붕이 올라가야 종탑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.
예.
그건 우리가 할 수, 그 가르쳐 드리면 되고, 그렇게 해서 그 십자가를 엘이디로 음, 이제 가서 떼고 다시 붙이고, 그리고 그 십자가 밑에 모듈이 있더라고, 모듈.
네네. 네네네. 네네.
그 이, 이백, 이백이십 볼트, 이십, 이백, 예, 파원지 이백이십 볼트로 일반 전기로 올라가서 엘이디 연결하는데 그 모듈 하나가 두 개,
에스엠피에스. 파워, 파워, 파워. 파워, 파워. 음. 네. 모듈이 아니고요. 모 모듈은 등이라 모듈은 엘이디 등을 얘기하는 거고요.
예,
그 인제 파워 에스엠피에스라고 하는 파워.
음, 그거 두 개 있더라고.
예. 그거를 그거를 인제 사실은 십자가 일을 할 때 십자가 등 해 놓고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붙여 버리면 일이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.
예, 나,
그렇게 하면 안 되 그렇게 한다기보다는 그거를 내려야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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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서.
내려서 어 옥상까지는 내려놔서 사람이 그 걸어 다니는 옥상까지는 내려놓으면 혹시라도 인제 번개가 치거나 인제 근처에서 근처에서 예 전기공사를 살려 놓고 해 버 해 버리면은 이게 흔들려요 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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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럴 거, 그럴 때, 나갈 때, 예. 아, 그렇죠.
그때 나가요.
그, 그건 맞아요.
그때 나가요. 음.
그, 뭐, 뭐, 거기다 올려놓으니까 그 공사는 그때 쉽게 할 수 있었겠지만 그거 고장 났다 그러면 사다리, 사다리차를 불러야 돼.
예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네. 그렇죠. 그래서 예 저는 무조건 그거를 내려놔요.
<laughs> 예, 맞습니다.
예. 그래서 선을 두꺼운 걸로 다시를 깔
예.
되는데 십이 원래는 십이 볼트를 해야죠.
네.
쇼트가 안 나도록 해서 뭐 이렇게 딱 해야 되는데 오늘
예예예. 음. 음. 한번 제가 그 부분 설명드려 볼게요.
네, 광양 제가 지금 광양에 있어서
그래서 예. 아 그 멀리 계시는구나. 예.
어쨌든 음, 테스트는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
예. 그쵸. 일단 그렇게 해 보고 만약에 들어오면 정말로 말씀하신 대로 그 은색 그 예 고것만 갈면 되는 것 같고 만약에 고렇게 테스트해도 중간에 끊어서 이제 위에 했는데도 안 되면 어 정말 그때는 이제 위에 문제가 어쨌든 거기도 어 피해가 간 거잖아요, 십자가.
그, 그래서 도장만 하나 받아서 하면 네네. 그 십자가 해. 네네네.
예. 알겠습니다. 일단 그렇게 확인을 하고 그러면은 어 이따 연락을 드릴게요.
네.
예.
예예.
사진을 보내 드리고.
감사합니다.
예 감사합니다, 사장님. 네.
그럼 사진 한 장만 좀 부탁드릴게요.
예. 이따 하나 남겨 드릴게요. 예.
네.
네.